혹시 이분 아십니까? 조선 역사상 유일무이한 천민 출신으로 왕비의 자리까지 올랐던 여인 희빈 장씨입니다. 그녀의 파란만장한 삶이 궁금하시다면 지금 바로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희빈 장씨, 본명 장옥정. 그녀는 역관의 딸로 태어나 미천한 신분에도 불구하고 뛰어난 미모와 지략으로 숙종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1688년 그녀는 숙종의 첫 아들, 훗날 경종이 될 왕자를 낳으며 인생의 결정적인 전환점을 맞이합니다. 이 아들 덕분에 그녀는 왕비의 자리에 오르게 되죠. 하지만 그 영광은 오래가지 못했습니다. 인현왕후 민씨의 폐위와 복위, 그리고 숙빈 최씨의 고발로 무고의 옥에 휘말리게 됩니다. 결국 희빈 장씨는 43세의 나이로 사약을 받고 비극적인 최후를 맞이합니다. 조선 역사상 가장 드라마틱했던 여인, 그녀의 삶은 어떻게 평가되어야 할까요? 희빈 장씨의 이야기는 단순한 개인의 비극을 넘어 조선 후기 당쟁의 치열함과 권력의 덧없음을 보여주는 거울과 같습니다. 이 이야기가 흥미로우셨다면 좋아요와 공유 부탁드립니다.